네, 이 차는 벤츠 E300 W212 전기 모델입니다. 이 차는 뭐 특별히 뭐 큰 고질병이나 이런 건 없는 차죠. 차가 좋습니다. 근데 이 차는 지금 출력 부족하고 누유 때문에 방문해 주셨어요. 리프팅해서 확인 한번 해보고 작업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기 한번 올려봤는데요. 충전기 플랩에 문제가 있다. 흡기 매뉴얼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유 한번 보겠습니다. 캡에서도 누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균열이 쫙 가는 게 있거든요. 캡에서 떨어져 앞뒤로, 앞으로 떨어지고 뒤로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렇게 모여있죠. 캡 교환하면 저런 것도 없어집니다. 네, 주행했는데요. 캠샤프트 뒤쪽에서 오일이 새다 보니까 마후라에 묻어가지고 연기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리프팅 했습니다. 엔진 오일도 그렇고 미션 오일도 누유가 좀 있네요. 한 20만 킬로 정도 타셔가지고 오일 교환 한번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오일 많이 셉니다. 오일팬에 오일이 뭐 잔뜩 묻어 있고요. 미션 오일 팬에도 오일이 많습니다. 미션 오일도 새고 엔진 오일도 새는데, 연기 나는 부분은 이 부분이죠. 마후라 연기가 계속 났는데 이렇게 계속 흘러가지고 마후라를 타고 있었어요. 어디서 새는지는 쭉 위에 보면
힘내요. 사랑하고요.
그 오일 분리기가 있는데 저쪽에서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272 엔진들이 대부분이 저기서 셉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저기 보면은 아 뜨거워. 저기 진공펌프에서 오일이 내려와서 이쪽으로 내려오죠. 이쪽으로 내려와서 오일 pan 쪽으로 오일이 가득 고여 있는 겁니다. 작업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분리기 밑에는 바로 저기 마후라가 있다 보니까 새까맣게 마후라 오일 떨어지는 자국이 있었죠. 저게 고속주행 많이 했으면 아무래도 불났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일 분리기도 교환합니다. 네, 탈착 다 했습니다. 네, 흡기 매뉴얼도하고 이쪽에 오일 분리기 탈착했고요. 쭉 밑으로 오일 흐르는 자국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진공 펌프 탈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 밑으로 오일이 흘러가지고 오일팬으로 가는 흔적이 선명하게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매뉴얼, 이게 진공 펌프, 그리고 요 오일 분리기. 네, 세 제품입니다. 흡기 매뉴얼하고 그리고 진공 펌프 같은 경우는 퓨어버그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벤츠로 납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일 분리기 같은 경우는 페비 제품, 다 OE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퓨어버그 마크가 있죠. 예, 똑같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뱅크 1 쪽 프론트 오일 누유 부분 cam magnet sealing하고 cam 위치 센서, 그리고 엔진 오일 캡 탈거했습니다. 네, sealing 그리고 cam 센서 커버까지 조립하겠습니다. 네, 미션을 빼고 있는데요. 한 번도 교환 안 하신 것 같아요. 요거는 7단 미션 전기형 모델입니다. 네, 지금 요거는 토크 컨버터로 오일을 빼고 있습니다. 네, 주로 토크 컨버터 하면 오일이 절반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토크 컨버터에 드레인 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빼고 또 드레인 볼트 빼고 이러면 거의 대부분의 오일이 다 빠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7단 미션 전기 모델이 요런 배출구가 있습니다. 대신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이렇게 하는 게 차에는 좋으니까 깨끗하게 빼보겠습니다. 네, 토크 컨버터로 1시간 정도 뺐습니다. 1시간 정도 빼니까 한 4리터 조금 안 되게 거의 4리터 정도 뺐네요. 네, 탈거했습니다. 마그네틱에 쇳가루가 많이 붙어 있죠. 교환 시점이 살짝 늦은 것 같습니다. 네, 세척 다 하고 필터 장착했습니다. 네, 가스켓 장착했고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디퍼런셜 오일인데요. 디퍼런셜 오일도 완전 썩었습니다. 네, 디퍼런셜 오일 주입했고요. leveling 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드레인도 하고요. 오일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오버 있었습니다. 네, 이 차는 엔진 오일은 지크 XQ X9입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오일이라서 네, 이 오일로 주입하겠습니다. 네, 작업 다 했으니까 고장 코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ECM의 그 진단 고장 플랩, 그 흡기 플랩 문제 있는 걸로 나왔었는데 다 문제가 없는 걸로 나오네요. 네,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차가 깔끔하게 잘 나가네요. 입고될 때는 차가 묵직하고 끈끈하게 안 나갔었는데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경쾌하게 나갑니다. 변속 좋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300 W212 작업 다 끝났습니다. 시운전 다 했고요. 뭐 진단기상으로 고장 코드 없는 거 다 확인하고, 뭐 누유 없고, 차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한 10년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